안녕하세요. 심쿵건축입니다. 어제 드디어 이천십구 년 수능이 끝났는데요. 시험을 이번에 본 막내님들도 많으실 것 같아요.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이제 또 원서철이 다가오잖아요. 어떤 과를 가야 할지 진로에 대한 고민이 많으실 것 같은데, 과연 이 건축학과는 어떤 곳이며 무엇을 배우며 건축학과에 나오면 어떤 일을 하게 될까, 이런 거에 대해서 오늘 한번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먼저 첫 번째, 건축학과와 건축공학과는 어떻게 다를까? 이 질문은 제가 예전에 학생들 멘토링 할 때도 정말 많이 들었던 질문인데요. 쉽게 얘기하자면 이 건축학과는 디자이너다, 건축공학과는 엔지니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건축학과는 여러분이 아시는 그 건축 설계를 하는 거고, 건축공학과는 건물을 짓기 위해서는 이 건물의 구조와 건물 안에 들어가는 기계전기 설비, 친환경 설비, 재난을 막기 위한 여러 가지 설비들, 이런 것들을 설계하고 연구하고, 건축공학과의 경우는 일반적인 공대와 커리큘럼이 좀 비슷해요. 구조역학이라던가 재료역학 이런 걸 다 배우게 되는데, 이 건축학과의 경우는 학교마다 좀 다를 수 있지만 저 같은 경우는 공대에 속해 있음에도 불구하고 수학과학은 일반적인 수준으로만 배웠고, 대신에 이제 건축의 역사라던가 재료라던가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심도 있게 배웠었고요. 학제로 따지면 이 건축공학과는 일반적인 사 년제, 그리고 건축학과는 오 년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건축학과는 무엇을 배울까? 이것은 학교마다 달라요. 그렇지만 저의 경험으로 말씀을 드리면 처음에 입학하고 일, 이 년은 생각을 키워나가는 과정이었던 것 같아요. 사물에 대해서 생각해보고 그려보고 만들어보고 하는 과정을 거치면서 공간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점차 알아가는 과정, 그리고 이제 삼, 사, 오 학년 점차 학년이 높아질수록 다루는 그 프로젝트의 규모도 더 커지고 도면도 조금씩 구체적으로 그려나가는, 근데 이건 학교마다 정말 다르기 때문에 제 친구들 경우는 일 학년 때부터 구체적으로 평면을 그리고 했던 친구들도 있고요. 추후에 진로는 어떻게 되나요? 이거는 두 개로 나눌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설계를 계속 하느냐, 설계를 하지 않느냐. 만약에 설계를 계속 하는 경우는 첫 번째로는 소규모의 아뜰리에에 가는 경우, 이게 저 같은 경우죠. 이 소규모 아뜰리에는 정말 작으면 소장님 한 명이 혼자서 하는 경우도 있고, 많아봤자 뭐 이삼십 명 정도 되는 인원이 있는 그런 작은 사무실이고요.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뭐 작가다, 작품을 한다, 이런 경우가 요 아뜰리에에 많이 해당이 되고, 인원이 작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좀 규모가 작은 프로젝트를 하게 돼요. 예를 들어서 뭐 단독주택이라던가 근린생활시설이라던가. 근데 또 여러 사무실들이 합사를 해서 큰 프로젝트를 하는 경우도 있고요. 두 번째는 좀 큰 규모의 사무실에 가는 거죠. 그래도 직원이 몇백 명 정도 되는, 이 앞에 말씀드린 아뜰리에 같은 경우는 워낙 인원도 좀 작은 편이고, 또 요즘에 젊은 분들이 많이 개업을 하시기 때문에 복장이나 분위기가 조금 더 자유로운 느낌이 있는 반면에, 큰 규모의 사무실 같은 경우는 조금은 더 일반 회사 같은 상대적으로 규모가 큰 프로젝트를 많이 하게 되죠. 뭐 공항이라던가 정부의 청사라던가 아파트라던가 직원을 뽑을 때도 앞에 아뜰리에 같은 경우는 워낙 인원이 작기 때문에 필요할 때마다 뭐 주변에서 소개를 받는다던가 아니면 가르치는 학생들 중에 저 학생 괜찮네 해서 뽑아온다던가, 큰 회사들은 일정한 시기에 이렇게 공채를 통해서 사람을 뽑게 되고요. 아뜰리에보다는 일반적으로는 월급이 조금 더 많은 편이에요. 그렇지만 이 설계 쪽은 원래 야근도 많은 편이고 월급도 다른 분야의 직장인에 비해서는 조금 작다, 알아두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설계를 안 하는 경우에서 말씀을 드리자면 건설사를 가는 경우가 많아요. 보통 이런 경우는 대기업에 취직을 하게 되죠. 삼성물산이라던가 뭐 현대건설, 포스코건설, 보통 현장으로 많이 나가게 돼요. 공사를 직접 하는 게 아니라 시공을 관리하고 이 프로젝트 전체를 관리하는 일을 하게 되고요. 이 현장들이 서울에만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지방으로도 가고 또 해외로도 가게 돼요. 그래서 타지에서 몇 년씩 있는 경우도 있고, 건설 현장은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돌아가기 때문에 토요일에도 아침 일찍 출근을 해야 된다는 고충이 있지만 앞서 말씀드린 설계를 하는 것보다는 훨씬 많은 연봉을 받고요. 그 외에 이제 건축 관련돼서 공무원을 한다던가 영화나 어떤 연극의 미술감독, 웹툰을 그린다든지 다양한 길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전망이 어떠냐, 이 질문을 댓글로도 몇 번 받았는데 사실 답하기가 좀 어렵더라고요. 왜냐하면 저는 이 학과를 선택할 때 전망이 좋냐를 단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어서, 글쎄요, 저는 어떤 분야든 자기만 열심히 하면 누구든지 잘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전망에 대해서 제 생각을 말씀을 드리자면, 흔히들 건축이 전망이 안 좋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에이아이가 이제 건축 설계를 하게 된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 앞으로 사람의 이제 생활 수준이 점점 높아지고 옛날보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예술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어요. 물건을 하나 구매할 때도 옛날에는 가방이면 가방의 기능만 하면 됐지만 요즘엔 디자인이 예쁘고 나의 취향이 맞는 가방을 사게 되잖아요. 집도 점차 그렇게 되지 않을까. 옛날에는 다 똑같이 아파트를 해놓고 살았다면 요즘엔 인테리어를 정말 예쁘게 잘 해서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해놓고 살잖아요. 에이아이도 합리적으로 공간을 잘 만들겠죠? 그치만 그 안에서 사람에게 감동을 주는 어떤 요소들은 인간만이 만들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이 건축가라는 직업이 금방 사라질 것은 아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은 어제 이제 시험을 보고 나서 채점을 다 해보셨겠죠? 많이 웃은 분도 있지만 많이 눈물을 흘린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저도 참 많이 울었었는데 지금은 이 시험 점수에 맞춰서 학과를 결정하고 하는 일들이 내 인생에 너무나 큰 일처럼 느껴질 것 같아요. 근데 나는 이 직업 너무 잘 맞을 것 같아 하면서 대학에 가도 거기서 또 공부를 막상 해보면 어? 이거 내가 생각했던 거랑 다른데? 맞을 줄 알았는데 좀 안 맞는데? 이런 게 분명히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앞으로의 그 대학 생활을 할 때 너무 나의 전공에 얽매이지 말고 본인이 관심 있는 분야를 다양하게 경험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다른 과의 수업을 들어보기도 하고 동아리도 해보고 공모전도 해보고 그러다가 내 전공보다 이게 나한테 더 맞는 것 같은데 하면 복수 전공을 할 수도 있고 전과를 할 수도 있고 다양한 선택지들이 있으니까 이 대학생 때만 할 수 있는 경험을 조금 더 많이 해보라는 말을 드리고 싶고요. 또 어떤 분들은 그 결과가 생각보다 잘 나오지 않아서 당장 다음 달부터 재수학원 가는 친구들도 분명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 백 살까지의 긴 인생이라고 봤을 때 그 몇 년은 굉장히 짧은 순간이에요. 나의 목표가 있어서 그 시간을 좀 투자한다고 했을 때 내 친구들은 대학생인데 나는 계속 공부를 하고 있네 하면서 스스로를 힘들게 만들고 비하하고 이런 거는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스스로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 시간을 보냈으면 하고요. 남은 그 고등학생의 그 시절은 앞으로 절대 다시 오지 않잖아요. 시험을 잘 받든 못 받든 일단 결과 나올 때까지는 좀 편안하게 친구들하고 추억 많이 만들고 조금 재밌게 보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다음 주에는 또 다른 건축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